주는 소다 드렸습니다. 들려줬습니다.
여러분 즐거우신가요? 네! 재밌나요? 네! 뜨겁나요? 네! 저희가 사실 6월 9일에 컴백을 하거든요. 많이 들어주실 수 있나요? 네! 기대되시나요? 네! 그럼 나올 때까지 좀만 참아주세요.
뜨겁나요? 장나영 뜨겁나요? 저희 그럼 다음 곡은 뭘까요?
저희가 지금 날씨와 분위기에 딱 맞는 곡을 가져왔습니다. 대관람차라는 곡을 혹시 아시나요? 젠타 언니, 대관람차는 어떤 곡이죠?
네, 약간 이런 날씨에 딱 들으면은 뭔가 밝으면서 추억이 떠오르는 노래거든요. 같이 한번 대관람차 타러 가볼까요? 네! 준비됐어요, 여러분들? 네! 멤버들 준비됐어요? 네! 그럼 가볼까요? 네!